안녕하십니까, 양산코아루부동산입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매물은 부산시 북구 화명동에 위치한 소형토지 매매입니다. 주택, 상가건물, 창고, 카센터 등 다용도 활용 가능한 토지입니다. 화명동 대단지 아파트 중심에 위치하고 있고 2차선 도로 접하고 있습니다. 지하철 수정역에서 도보 5분 거리이고 화명동원 로얄듀크 1차 후문 앞에 있는 토지입니다. 인근 지역 대단지 아파트들이 있어서 다용도로 이용 가능한 물건입니다. 3종 일반 주거지역이며 건폐율 50%, 용적률 300% 지역입니다. 현재는 밭으로 경작 중이며 인근에서 찾기 힘든 토지 매물입니다. 위성사진으로 매물 위치 보도록 하겠습니다. 화명동 화명 로얄듀크 1차 아파트 후문 쪽에 매물 위치 있습니다. 화명중학교 뒤편입니다. 여기가 매물 위치입니다. 여기가 매물 위치입니다. 매물번호 19 부산시 북구 화명동 소형토지 매매입니다. 거래 형태는 토지 매매, 소재지 부산시 북구 화명동. 매물 장점은 2차선 도로 접하고 있고 귀한 소형 토지입니다. 인접토지 동시매매 가능한 물건입니다. 중개대상물은 토지, 면적은 139제곱미터 72평입니다. 지목은 전, 용도지역 3종 일반 주거지역입니다. 매물 특징, 인접토지 3필지 동시매매 가능합니다. 전체 약 200평 정도 됩니다. 매매 금액은 9억 4천만원, 평당 1,300만원입니다. 매물과 인접한 토지 두 필지 약 130평 정도 동시매매 가능하며 전체 면적 200평 정도 됩니다. 화명동 인근에 70평에서 200평 정도 토지 찾으시는 분에게 알맞은 매물입니다. 세 필지는 도로를 따라 인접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부산시 북구 화명동 토지 매매 물건 알아봤습니다. 매매 관련 궁금하신 점이나 매물 접수는 편안하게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